우리는 계속해서 사울의 이야기를 보고 있습니다. 그는 왕을 요구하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요구에 따라 세워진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죠. 가장 작은 지파인 베냐민 지파의 사람이었으나 준수하고 겸손했으며 남들보다 머리가 하나 더 있을 정도로 건장했고 아버지의 심부름을 끝낼 때까지 책임을 다하는 아주 훌륭한 청년이었어요. 그래서 그가 왕으로 세워질 때 사람들은 기뻐했죠. 근데 문제는 왕이 된 지 일 년도 되지 않아 교만해졌고 자신을 위해 살기 시작했고 하나님을 떠난 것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망령되이 행하기까지 합니다. 문제는 그러면서도 회개도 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가 이렇게 말하고 살죠. 그래서 우리가 본대로 사무엘이 그를 떠나 이십삼 년 동안 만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난주 우리가 본 것처럼 십오 장에 들어서 사무엘이 이십삼 년 만에 다시 나타납니다. 그리고 명령을 줘요. 아말렉의 모든 것을 멸하라. 이 아말렉이 하나님 앞에 많은 범죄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기 원하셨어요. 특별히 그들의 왕 아각은 전쟁을 계속 일으켜서 젊은이들을 죽게 만드는 게 푸틴과 같은 일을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심판하기 원했습니다. 그래서 사울에게 그 일을 맡겼는데 문제는 사울은 이십삼 년 만에 임한 하나님의 말씀도 지키지 않아요. 어, 부분적으로 순종하고 자기 뜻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이 다 멸하라고 했는데 아각은 살려두고 쓸모없는 것만 멸하며 좋은 것은 다 취합니다. 그는 왜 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가? 이유는 딱 하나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냥 내가 믿는 종교의 하나님, 뭐 그냥 하나님 뭐 무당 굿하듯이 이방 신듯이 그렇게 어, 사울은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며 섬겼어요. 그 결과 백성들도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만드는 왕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계속 우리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해야 되는가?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자리에 자기가 서게 돼요. 그리고 세상을 망가뜨립니다. 지금 전 세계를 공포로 몰아가는 사람들 보세요. 푸틴, 시진핑, 김정은. 공통점은 다 자기를 신격화하려는 사람, 하나님의 자리에 자기가 서는 사람들이에요. 그들로 말미암아 국가가 무너지고 세상이 어려워지고 있죠. 어젯밤에 세계는 지금이란 뉴스를 제가 보는데 아프가니스탄에는요, 신장 하나라는 마을이 있대요. 마을 이름이 신장 하나예요. 근데 왜 신장 하나냐면 그 마을에 사는 사람들은 다 신장이 하나밖에 없대요. 그래서 우리나라 기자가 취재를 했는데 왜 다 신장이 하나밖에 없습니까 했더니 미군이 철수하고 너무 먹고 살기가 어려워서 팔고 팔고 팔다가 이제 사람들이 신장을 하나씩 팔기 시작했대요. 그 신장이 오천만 원에 국제적으로 거래가 되는데 이 아프가니스탄 사람에게는 이백만 원 정도를 준대요.
그러니까 그 일을 중간에서 탈레반이 하나 봐요. 그래서 그 이백만 원을 벌어서 먹, 먹어야 되니까 이제 신장을 파는데 한 가정을 취재했는데 육 형제가 있는데 제일 큰 형이 신장을 팔고 이백만 원 받아서 몇 달 살고 둘째가 팔고 그래서 육 형제가 있는데 첫째부터 다섯 형제까지 신장을 다 팔았어요. 그 흉터를 어저께 보여줬어요. 그리고 이제 막내도 팔아야 되는데 너무 어려서 안 해주고 싶은데 먹고 살려면 팔아야 됩니다. 그리고 다른 가정을 갔더니 거긴 또 아내들이 다 신장을 팔았어요. 근데 한 엄마는 막 울면서 무슨 말 하냐면 우리 가족 여인들의 신장을 다 팔고도 먹고 살 길이 없어서 최근에 자기의 막내 딸도 팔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 저는 그거 보면서 와, 이게 지금 영화인가. 그 앵커가 생방송인데 그 기자가 끝나고 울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 다른 것이 신이 되어서 그 나라를 다스리기 시작하면 국가가 그렇게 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사울도 그렇게 나라를 만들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사울에 따라 하나님 앞에 범죄하죠. 사울은 그것으로 인해 비탄하며 밤새 기도하고 사울을 회개시키기 위해 갔는데 사울은 회개하지도 않고 뻔뻔하게 나는 하나님 말씀 다 지켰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하나하나 사울의 죄를 다 지적해요. 그런데도 사울은 회개하지 않고 합리화하고 자기의 죄를 숨기고 별거 아니라는 식으로 넘어가려고 하자 사무엘이 너는 이제 버림받았다라고 말하고 떠나려고 해요. 오늘 본문은 그때 일어난 일이에요. 우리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 시작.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청하오니 지금 내 죄를 사하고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 하여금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니. 하나님이 이제 너를 버릴 거다 이 말을 들은 사울이 그제서야 사울 앞에 나와서 내가 범죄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면서 왜 범죄했는지 이유를 말하는데 그 이유는 내가 백성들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두려워한 거예요. 백성들의 지지도를 두려워한 거예요. 그래서 백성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하는 악한 왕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 죄를 이제 고백하고서는 뭐라고 하냐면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경배하겠습니다. 그러니 나를 떠나지 말고 나와 함께 하나님께 가주세요라고 사무엘에게 간청을 합니다. 사무엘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말을 사울이 드디어 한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에 봤지만 사울은 사, 사무엘은 사울이 이렇게 회개하기를 밤을 새고 기도했죠. 어, 사무엘은 왜 이렇게 사울의 실패를 괴로워했냐면 사무엘의 인생을 통틀어 보면은요, 사무엘은 실패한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스라엘을 재건했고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한 아주 훌륭한 선지자예요. 근데 그가 실패한 것이 단 한 가지 있는데 무엇인가? 내가 기름 부어 세운 왕에 대해서만 실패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어요. 제가 선배 목사님들 이야기 들어보면 목회자가 가장 힘들 때는 내가 축복한 고 이렇게 결혼시켜준 가정이 깨질 때, 내가 축복하고 예배드려준 성도의 사업장이 무너질 때 목회자들은 그때가 너무너무 힘들다 그래요. 어, 사울도 그랬던 거예요. 내가 왕으로 세우고 어? 잘 되길 바랬는데 이 왕이 실패한 거예요. 게다가 실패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는데도 그것을 인정하지도 않고 회개하지도 않으니 사무엘이 얼마나 어, 힘들었겠어요. 근데 이제서야 사울이 회개를 합니다. 너무나 기뻤을 거예요. 여러분, 자녀를 키워보면 자녀 키울 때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자녀가 잘못했을 때 자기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부모한테. 근데 회개하지 않으면 불안해져요. 아, 왜 우리 애가 이렇게 잘못을 인정하지 않을까? 잘못되는 거 아닐까? 그런데 아무리 크게 잘못을 해도 잘못했다고 하면 부모는 안심하고 용서해 줍니다. 저도 지난주에 이렇게 아이 둘을 제가 침대에서 보는데 제 딸아이가 동생을 잘 봐주더라고요. 그래서 어, 잘 봐주네 하면서 흐뭇하게 졸고 있는데 갑자기 제 여원이가 육 개월 된 아이 이렇게 무서워? 괜찮아 하더니 돌멩이 같은 장난감을 저한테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머리에 팍 맞고 정말 근 십 년간 그렇게 소리를 지르며 쓰러진 적이 없어요. 그래서 팍 쓰러졌어요. 그때 여원이가 나지막한 목소리로 괜찮아, 이제 괴물을 무찔렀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너무 아파서 대꾸도 못하겠고, 근데 엄마가 제가 너무 크게 소리 지르니까 들어와서 그, 그러면 안 된다. 아빠도 맞으면 아프다. 그래서 장난감을 던지면 안 된다. 왜냐면 어린이집 가서 던질까 봐. 근데 애가 잘못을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나는 괴물을 무찌른 거래요. 그래가지고 엄마가 잘 설명을 했더니 그때서야 저한테 와서 뽀뽀하면서 아빠 잘못했어요. 장난한 거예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정말 세게 맞았거든요. 근데 그냥 용서가 돼요. 왜냐하면 그냥 장난한 걸로 넘어가게 되니까. 어, 사울도 그렇게 회개했기 때문에 아마 사무엘은 용서하고 싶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사무엘이 그렇게 기다리던 사울의 회개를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떠나버립니다. 우리 이십육 절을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다 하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회개를 사울이 했는데 사무엘이 그를 듣지 않아요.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버림받을 것입니다.
왜 사무엘은 그토록 기다리던 사울의 회개를 받아들이지 않았는가? 사울의 회개는 하나님을 향한 순전한 회개가 아니라 여전히 자신의 야망을 위해 어쩔 수 없이 하는 때묻은 회개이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삼십 절에 나와 있어요. 우리 조금 건너뛰어서 삼십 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사무엘이 왜 사울의 회개를 기뻐 받지 않냐면 이 삼십 절에 나타난 사울의 속마음을 알기 때문이에요. 본문을 잘 보십시다. 지금 사울이 왜 회개한다고 해요? 사울이 회개하는 목적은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내가 범죄했음을 깨닫고 내가 하나님에게 떠나 있음을 깨닫고 하는 회개가 아니라 그가 하는 회개는 내가 백성들과 장로들 앞에서 버림받았다라는 이 수치심을 무마하기 위한 회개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는 말해요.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죽을 죄를 지었다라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백성들과 장로들 앞에서 다시 높여지길 원합니다. 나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께 경배하게 하소서. 그러니까 진정으로 하는 회개가 아닌 거예요. 사울은 여전히 하나님을 위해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냥 나는 왕위에서 물러날 수 없습니다. 나를 다시 세워주십시오라고 말하는 거예요. 어, 마치 범죄자들이 결백하다고 우기다가 죄가 드러나면 형량이라도 줄이고자 이렇게 반성문 쓰는 것처럼 사울은 왕을 지키고 싶어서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것을 알고 있던 사무, 사무엘은 사울을 받아들이지 않고 떠나려고 합니다. 그러자 사울이 어떻게 하는가? 우리 이십칠 절을 한 번 더 읽어봅시다. 이십칠 절 시작. 사무엘이 가려고 돌아설 때에 사울이 그의 겉옷자락을 붙잡음에 찢어진지라. 사무엘이 외면하고 가려고 하자 사울이 붙잡아요. 근데 무엇을 잡았다 그래요? 겉옷자락을 붙잡았다. 얼마나 세게 붙잡았는지 겉옷이 찢어질 정도로 어, 붙잡았다. 이 본문은 오늘 성경 본문 중에 가장 중요한 본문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이 겉옷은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단순히 입고 다니는 코트나 잠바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사회에서 이 겉옷은 무엇인가? 사회적 신분을 나타내는 아주 중요한 수단이에요. 이스라엘에 있어서 겉옷은요, 그 사람의 신분을 나타낼 뿐만 아니라 겉옷 끝에 술이라고 해서 이렇게 묶은 끈을 달고 다녔는데, 어, 사람마다 그 끈이 고유하게 달라서 그 끈을 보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았대요. 그래서 학자들은 우리 시대로 따지면 인감도장이나 신용카드 같은 것이었다.
어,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 겉옷을 맡기고 돈을 빌리기도 하고 이 겉옷이 마지막 사람의 최후의 재산이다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 겉옷을 함부로 만지거나 건드리면 안 돼요. 이건 남의 지갑 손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 앞에 나온 여인 중에 혈루병 걸린 여인이 어, 나 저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을 것이라고 믿고 예수님의 옷을 잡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누가 내 옷을 잡았느냐 앞으로 나오라 할 때 이 여인이 나와서 두려워 떨며 나와요. 왜 두려워 떨며 나왔냐면 예수님의 옷을 함부로 잡았기 때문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그때 뭐라고 한지 아세요? 처음 본 여잔데 딸아라고 고백해요. 왜 딸이라고 했냐면 이 겉옷은 우리 시대로 따지면 지갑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자녀들만 만질 수 있도록 암묵적으로 용인돼 있었대요. 아빠가 갑자기 나갈 때 누구야 겉옷 좀 갖고 와라고 심부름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것을 알기 때문에 내 겉옷을 만진 여인에게 딸이라고 말하면서 평안히 가라, 두려워하지 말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처럼 이 겉옷은 함부로 건들 수 없는 건데 사울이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선지자이며 제사장이자 사사인 사무엘의 겉옷을 감히 찢어버린 거예요. 이것은 사무엘을 너무나 수치스럽게 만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 사울에게 메시지를 던지시고 사무엘의 수치로 만들지 않으세요. 우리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읽어봅시다. 시작. 사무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게서 떼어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함이 않으심이다 하니. 찢어진 옷을 보며 아마 정적이 흘렀을 거예요. 거기 있는 사람들은 아니 사무엘의 옷을 찢다니. 근데 그 찢어진 옷을 보고 사무엘은 사울에게 메시지를 던집니다. 그 찢어진 옷처럼 네가 갖고 있는 그 조각만 남고 남은 것은 다 다른 나 왕에게 갈 것이다. 너의 가문은 멸망당하고 새로운 가문이 왕의 가문이 될 것이다. 그것이 바로 다음 주에 볼 다윗이죠. 그래서 여러분 무슨 일이 일어나면요, 성경에 보면 다윗이 왕이 될 때 어, 이것과 똑같은 사건이 사울에게 일어나요. 우리 자막을 통해 한번 어, 본문 읽어봅시다. 시작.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사울이 폐위당하고 다윗이 왕이 될 때 사울도 똑같이 이 수치를 당하게 돼요. 하나님이 그대로 갚아주는 거예요. 다윗이 마음이 그 옷자락 조금 자른 것 갖고 찢은 이유는 이것이 사울 왕을 수치스럽게 만든 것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이것에 대해 정확히 지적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지존자 하나님은 사울 너처럼 변개하지 않는다. 하나님은 너를 분명히 멸망시키실 것이다 라고 말하고 사울에게 해서 하나님이 떠났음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이 사무엘을 붙잡자 갑자기 사무엘이 가는 길을 돌이켜서 사울을 따라가요. 왜 따라가는가? 우리 그것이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에 사무엘이 돌이켜 사울을 따라가매 사울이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너희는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내게로 끌어오라 하였더니 아각이 즐거이 오며 이르되 진실로 사망의 괴로움이 지났도다 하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내 칼이 여인들에게서 자식이 없게 한 것 같이 여인 중 그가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서 아각을 찍어 쪼개니라. 이에 사무엘은 라마로 가고 사울은 사울 기브아 자기의 집으로 올라가니라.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였더라. 겉옷이 찢어질 정도로 매달려도 함께 가지 않겠다는 사무엘이 갑자기 방향을 돌이켜 사울을 따라갑니다. 사울을 갑자기 용서해서가 아닙니다. 사울이 행하지 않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이루어야 할 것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바로 사울이 생포했던 아각을 없이 하는 거죠. 그래서 사울을 따라가 아각을 생포한 그 아각을 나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각에게 나오라고 하니까 아각이 분위기를 파악 못하고 삼십이 절에 보면 막 즐거워해요. 아, 이제 왕에게서 제사장으로 건너가니까 제사장이 나는 죽이지 않겠지라고 생각하면서 기뻐하며 온 거예요. 그런데 사무엘이 그를 찍어 쪼개 죽여버립니다. 이렇게 말하죠. 내 칼이 많은 여인들의 자식을 죽인 것처럼 너희 어머니도 너를 이를 것이다. 정의와 공의를 행하신 하나님의 손에 아각이 죽게 됩니다. 즉 사무엘이 갑자기 돌이켜 사울에게 간 것은 사울을 용서한 것이 아니라 사울과 백성을 대신해 온전한 순종을 이루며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지켜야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따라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사무엘은 사울을 떠나요. 그리고 성경에서는 사울이 어떻게 기록되는가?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이 슬퍼한 사람, 하나님이 후회한 사람. 저는 여러분의 인생이 이 사울처럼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여러분 때문에 슬퍼하지 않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때문에 후회하지 않길 바랍니다. 아멘? 어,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게 있어요. 하나님이 사울에 대해 후회하고 사무엘이 슬퍼한 거는 사울이 죄를 지었기 때문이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완벽하게 살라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한 것을 알아요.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지, 말씀 지키며 살아야지 하면서 죄를 짓는 걸 하나님은 다 이해하세요. 그래서 매일 반복적으로 죄를 짓는 우리가 언제나 용서받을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심으로 용서하신 거예요. 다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는 것은 무엇인가? 날마다 죄를 지을 때마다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해 돌이킴으로 그런 삶을 반복적으로 행함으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회개하지 않으면 계속 타락해지고 악을 행하게 되는 거예요. 전 여러분들 가운데 사울을 떠나 회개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모델을 잘 보여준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다윗이에요. 이 사울이 이제 폐위되고 죽고 다윗이 왕이 되죠. 근데 여러분, 다윗은 사울보다 사실 더 끔찍한 죄를 지은 사람이에요. 지금부터 제가 설명해 드릴 건데, 얼마 전 우리나라 뉴스에 도복했던 그 계곡에서 일어난 그 계획된 범죄 사건보다 더 악한 일을 저지른 사람이 다윗이에요. 다윗이 왕이 돼서 다스릴 때 전쟁이 일어납니다. 근데 자기 군대가 강해지니까 전쟁이 안 나가요. 그리고 예루살렘에 성에 그냥 남아있다가 저녁에 산책을 하는데 자기의 충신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목욕을 하는 걸 봐요. 그리고 그것에 반해 우리아와 동침을 합니다. 그 밧세바와 동침을 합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밧세바가 임신을 하게 돼요. 다윗이 큰일 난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을 꾸미냐면 전쟁터에서 열심히 싸우고 있는 우리아에게 들어오라 그래요. 너 그동안 고생했다. 오늘 하루 좀 쉬어라 그러고 집으로 가라 그래요. 그래서 어, 밧세바가 임신한 아이가 자기 아이가 아닌 것처럼 하려고. 근데 우리아가 얼마나 훌륭한 부하인지 집에 가서 안 자고요, 성 앞에서 자요. 그래서 다윗이 불러요. 너 왜 집에 안 가냐 했더니 하나님의 궤도 전쟁터에 있고 나의 부하들도 전쟁터에서 싸우고 있는데 어떻게 나 혼자 집에 가서 씻고 편안하게 잘 수가 있습니까? 저는 그러지 못하겠습니다. 너무나 훌륭한 부하죠. 그러니까 다윗은 난감한 거예요. 그래서 그날 밤에 술을 진탕 먹이고 오늘은 집에 가서 자라고 해요. 근데 우리아가 술 취하고도 집에 안 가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다윗이 편지를 씁니다. 그의 상관에게. 전쟁할 때 맹렬한 전투가 일어날 때 우리아만 내비두고 다 뒤로 빠져라. 그래서 우리아를 죽여요.
제가 옛날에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된 친구에게 이 얘기를 해줬더니요, 그 친구가 다윗을 너무 좋아했는데 다윗에게 실망해가지고 왜 내가 다윗처럼 춤추며 찬양해야 되냐고 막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악한 죄를 저질러요. 그리고는 백성들 앞에서는 어떻게 포장하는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과부가 됐으니 내가 그를 아내로 맞아들어 거둬들이겠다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보기엔 세상에 이렇게 자비로운 왕이 없어. 그리고 죄 안 지은 것처럼 하고 살아요. 그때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보냅니다. 그리고 너 큰 죄를 저질렀다라고 말해줘요. 근데 그 말을 듣자마자 다윗이 어떻게 하는가? 사울처럼 변명하거나 안 했다고 하지 않고요. 나단의 죄를, 나단이 지적하는 죄를 듣자마자 그 앞에서 바로 엎드리며 내가 여호와께 범죄했다는 고백을 하고요. 그날부터 밤을 새며 기도합니다. 그 기도의 내용이 우리가 잘 아는 시편 오십일 편의 내용이에요. 우리 한번 그 어, 다윗의 이 고백을 한번 자막으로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여러분, 이 다윗의 회개와 사울의 회개를 오늘 한번 비교해 보세요. 너무 다르죠. 다윗은 뭐 때문에 회개하냐면 내가 하나님을 떠나 있었던 것에 대한 회개를 하는 거예요. 다윗은 무엇을 두려워하냐면 왕에서 박탈될까 봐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성령이 내게서 떠날까 봐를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철저히 회개합니다. 아, 내가 악을 행했구나. 악을 행하면서도 악을 행하는 줄도 몰랐구나. 내가 하나님과 완전 상반된 삶을 살았구나 하면서 철저히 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용서하십니다. 대신 밧세바와 다윗 사이에서 태어난 그 아들은 죽이세요. 죄의 대가를 치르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 철저히 회개한 다윗을 위로하기 위해 밧세바와 다윗 사이에서 한 아들을 더 낳게 하는데 그 아들이 바로 솔로몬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는 이런 축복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돌아오는 한 주 이 세상 살아갈 때 뜻대로 살지 못하고 말씀 따라 살지 못할 때 그냥 외면하고 덮어놓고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하나님은 넌 왜 그 모양이냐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품으시고 위로하시고 또 한번 하나님의 사랑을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